수입이 되는 공간. 네.
네, 안녕하세요. 오늘 여주에 왔습니다. 여주하면 또 쌀이 유명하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여주 친환경 농업 이국 처리장이라고 여주 유기농 쌀을 취급하는 곳에 왔어요. 이렇게 쌀이 있고 지게차도 있습니다. 한번 지금 처음 와가지고 사무실로 한번 들어가 볼 거예요. 아, 여기가 사무실 적혀 있는데 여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오늘 온 곳은 여주 유기농 쌀을 도정하는 곳입니다. 이렇게 창고도 이렇게 잘 되어 있고요. 창고가 이렇게 있고 이렇게 벼들이 있는데 벼들이 이쪽 도정 기계를 통해서 도정이 되어요.
여기 투입구예요. 저 투입구. 얼린 벼를 가지고 이제 처음에 도정할 때 투입이 되는 공간.
아, 이게 이렇게 쭉 올라가는 건가요?
네, 올라가서 여기 선별이 되고, 네, 이물질을 한번 걸러주고.
여기가 뭐 하는 거예요?
현미를 갖다가 분별해서 이거는 이제 즉석 제품이 나오게 되는 거고요.
아,
일종의 하는 상태에서 어, 정리를 하는 공간이에요.
아,
네. 이제 쌀이 나오죠.
아,
쌀이 나온 상태에서 어, 이거는 이제 색채 선별기라서요. 쌀 상태가 안 좋은 부분 이런 부분 이제 걸러내는 걸러내는 기계예요.
아,
네. 마지막 단계에서 쌀에게 한번 더 골라주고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제품이 나오는 거예요. 네. 시간당 천오백 킬로그램. 가을에는 한 사 퍼센트.
저온 창고. 어, 여기는 그냥 일반 쌀인 건가요? 아니면 유기농 쌀?
아니, 여기 보시면은 이런 표시에는 이름이 네, 표시가 이 통백자루 안에는 농가에서 수확해서 건조를 해서 이 통백에 담아오는 거예요.
아, 아, 유기농. 예, 예. 아,
여기는 한 삼백 톤 정도 들어오는 도정을 하기 전에 이제 그 주문이 들어오잖아요.
아, 삼백 톤 정도. 예.
그럼 그만큼만 도정을 해서 나가는 거예요.
아, 아, 여기 논하시는 분은 되게 편하시겠어요. 이렇게 도정하는 데가 가까워가지고, 그렇죠?
<laughs> 아니, 그것도 아니에요.
아, 그것도 아닌가요?
원래 여기 논에서 털어갖고 바로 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또 건조장 갔다가 들어와야 돼요.
아, 네.
저는 이 동네 토박이고요.
아, 예.
요거 한지는 한 이천이 년도부터.
예쁘죠? 이렇게 뒤에 산이 있고 이 아래 논이 있는 모습입니다. 확실히 유기농으로 재배를 해서 그런지 길가에 잡초들도 많아요. 저는 이제 여주 쌀을 보고 나서 이제 서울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